를 다음과 같이 정리해 줄 때 대소관계를 바르게 비교해야 하라 라고 했는데 A는 일단 5 루트 5라고 할 수 있고 B는 3 루트 3 플러스 3 루트 5라고 할 수 있고요. C는 3, 3, 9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라고 정리를 일단은 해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A, B를 비교해 볼 텐데 A 마이너스 B를 해보면 5 루트 5 마이너스 3 루트 3 플러스 3 루트 5가 되는데 이 값은 2 루트 5 마이너스 3 루트 3이고 다시 말하면 루트 20 마이너스 루트 27이니까 0보다 작죠. 즉 A 마이너스 B가 0보다 작고 A가 B보다 작다라는 것을 하나 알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BC도 비교할 때 B-C를 해보면 3 루트 3 플러스 3 루트 5 마이너스 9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값은 4 루트 5 마이너스 6 루트 3이라고 할 수 있고 이는 다시 16 곱하기 5 80 마이너스 루트 108이 되니까 0보다 작죠. 즉 B-C가 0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죠. 모아서 써보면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으니까 선지를 골라보면 1번이 되겠습니다.